고급스러운 디테일? 뭐 조금 다른 얘기일 수도 있는데 고급스러우려면 뭐 장도 장이지만 거기 안에 들어가는 기기류들도 고급스럽게 세팅이 돼야 진짜 이쁘거든. 고급스럽고. 근데 뭐 다 이쁜 세탁기 건조기 쓰면 좋겠지만 그렇지 못한 상황들도 있단 말이야. 뭐 아기가 어려서 하부에다가 미니워시를 다시는 분들도 있고, 아니면 통돌이가 좋다고 해서 통돌이 세탁기를 쓰시는 분들도 있고. 그래서 만약에 그렇게 된다고 하면 세탁기를 숨겨줄 수 있는 공간에 숨겨주는 거지. 그리고 런더리 룸이라고 해서 꼭 건식으로 돼야 되는 공간만은 아니야. 방 안에 또 다른 방이 있어도 괜찮은 거야. 드레스룸에 들어갔을 때 화장실이 있고 세탁 공간이 있어. 이런 공간이 될 수도 있는 거지. 그래서 방 안에 방을 새로 만든다든가, 아니면 방 안에 베란다 발코니를 쓴다든가, 이렇게 해서 조금 숨길 수 있는 건 숨기고 가릴 수 있는 건 가리고, 그러면서 조금 풀어가는 게 좋지 않을까.